스트림덱 모바일로 X32 컨트롤하는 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29번, 30번, 29, 30번 채널에서 BGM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를 BGM을 fade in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줄여 볼게요. 네, 그 다음에 mute group을 모두 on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off 해볼게요. 그리고 DCA를 한번 제가 지정한 채널만 0dB로 리셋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찬양팀이 찬양을 하고 있지 않아서 요거는 그냥 fader만 움직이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DCA 5, 6번에 reverb가 들어가 있는데 reverb 들어가는 것만 한번 fader 움직이는 것만 테스트 해볼게요. reverb 넣기, 그 다음에 reverb 빼기. 예, 이렇게 일단 간단하게 7개 버튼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스트림덱으로 PTZ 카메라를 컨트롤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PTZ 카메라 화면이 지금 떠 있고요. 요 홈 버튼을 누르면 그 기본 위치로, PTZ 카메라 초기 위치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좌우 panning, 상하 tilt, 그리고 요거는 각각 이제 tilt와 panning이 섞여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tilt up, 네, tilt down, 그 다음에 pan left, pan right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홈 위치로 리셋 한 다음에 이번에는 pan down과 pan right와 tilt down을 한번 섞어서 대각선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위치해 놨고, 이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tilt, 이번에는 대각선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Tilt up 그리고 pan left. 다시 원위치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원위치 시켜 놓고, 자, 그 다음에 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은 제가 뭘 설정을 해놨냐면 zoom in과 zoom out을 설정해 놨어요. Zoom in, zoom out, 네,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요 빠르게 느리게 요거는 뭘 해놨냐면 그 tilt, pan tilt의 속도를 해놨습니다. Pan tilt를 아주 느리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몇 번을 누르면 속도가 많이 느려질 거예요. 그러면 tilt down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속도를 다시 빠르게 해볼게요. 네, tilt down. 네, 매우 빠르게 내려갔죠? Tilt up. 네, 홈으로 위치시키겠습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에다가 preset을 recall할 수 있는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Full shot. Full shot은 말 그대로 전체 샷이죠. 목사님, 두 번째 목사님 강대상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뭐 다 눌러볼 필요는 없고, 드럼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드럼으로 세팅됐고, 건반, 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고, 그 다음 페이지에다가는 preset을 저장할 수 있도록 또 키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만약에 지금 full shot, 아니, 목사님 그 preset이 위치가 정확하지 않다 그러면 화살표 버튼으로 세밀하게 조정을 해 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목사님 버튼을 누르면 목사님 그 preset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놨고요. 이건 아까 보여드렸던 X32 컨트롤 버튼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요거 테스트는 끝났네요. 오늘도 복된 주일 되세요.